이 시간에 사람이
음, 간다.
갖다 주는 것 같은데? 잘도 잘했다.
모든 거 아니야?
아.
에이, 설마.
지금 먹고 가라.
지, 지 먹고 싶은 것만 시켰어.
두 명 두 개 시켰어. 양이 너무 작아.
미안.
이렇게 나오면 너무 얼마이다.
이거 살쪘지?
어, 살쪘다. <laughs> 말투 하나.
어.
원래도 쪘겠지. 그래, 그건 정상이네, 그래. <laughs> 응? 니 술, 담배 안 하지, 참.
응?
술, 담배 둘 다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
술 난 담배 안 하잖아.
난 둘 다 없대.
어?
어, 둘 다 없대.
안 해, 안 해.
안 해, 왜?
사십 대는 싫어.
아, 진짜. 아저씨.
니 곧 사십 대야.
그건 아니지. 이제 서른다섯이다.
우리 서른다섯이가.
어.
음, 그렇냐? 오 년 남았네.
근데 남자가 따지는 게 딱 두 개란다.
응.
술, 담배.
아니죠?
어. 그래서 우리 집에 <laughs> 술, 술 안 먹는 애 없단다.
<laughs>
그래갖고 아무, 어, 어, 남자가 술도 안 담배도 안 하고.
아, 남자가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한다고? 뭔 재미로 살아, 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여자 찾겠지, 자기는. 이제 취미생활 하겠지, 뭐, 그런 거. 그래서, 아, 아무도 술 안 먹는 여자가 없.
술 취한 여자 보면 재밌었긴데. 응.
안 건드리고 잘 수도 있다. 그냥 안 가도 괜찮아 안 좋아. 아, 종이 먹었다. 힘들어도 힘.
나 치즈버거 아까 우리 먹었어?
어, 힘들어 뭐.
뭐 먹었다고? 나 안 먹었는데? 오빠 이거 먹었어?
음, 내가 먹었는데.
와, 씨, 먹고 싶다.
혹시 더 안 났나? 일찍 났나? 초가 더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썩 달다.
야, 안 갔다.
내 유튜브 보고 있나? 어? 내 유튜브 보고 있나? 구독했나? 한번 보자.
어제 진달래 갔다 왔다.
진짜 <laughs> 이거 잠깐만, 흡사 흡사 우리 어,
여기 등산하러.
마른 사, 마른 많이 먹나?
어머님들 <laughs> 흡사 우리 어머님들 사진 아이가?
등산하러.
엄마는 운동이다, 운동. 우재야. 우재 그거면 돼? 보자, 뭐 골랐어?
이거.
그 우재 엄마랑 푹 쉬자.
네.
야, 엄마가 요거 약인데 우재 먹어야지.
야, 보지 마.
우와, 먹고 싶어? 진짜? 우와, 진짜 이거 먹고 얘 엄마가 이거 젤리 다 뜯어줄게.
네, 좋아요.
우재야, 이거 맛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이거 그래도 꼭 먹어줘.
네, 가만히.
어, 진짜 먹을 수 있어?
네.
헉, 우와, 진짜? 헉, 이거...
거기 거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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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먹는 거야. 한번 먹어봐. 짜잔, 우재 다 먹었다. 어머니.
나 엄마.
응?
근데 어 조각이 싫어.
응.
조각 줄게. 엄마 이거 주세요.
이거 더 줄까요?
근데 이거. 어, 우와, 이게 뭐 이거다. 드디어 어디 아빠 핸드폰도 땡땡땡. 우와, 당연히 얻는 것도 있고.
우와, 날씨 좋다.
다시는 이런 만남은 없을 것 같아.
<laughs> 아, 이쁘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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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해줘요. 아직 안 해줘요.
<laughs>
걸려요.
김우재 혼날래?
엄마 공가래.
이놈 새끼. 이리 와.
이리 와.
이놈.
이놈.
따라하지 마.
나야기야.
우재 엄마 거야.
응, 아빠 뭐야?
우재 아빠 힘내세요. 노래 불러줘.
아빠 힘내세요.
노래 불러야지.
힘내는데 아무것도 아빠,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어, 아빠, 아빠 힘이 났어.
아빠 힘.
어. 홍수가 곧 만나자.
이번 주말에 다 보여주겠다.
언니, 어, 밥 냄새 너무 좋다, 진짜.
맞아. <laughs> 나도 밤 속에서 어 여기 계속
아, 우리 그냥 빨리 사진 찍고 여기서 밥 먹고.
커피고 마시고. 다리 좀 그만 떨어라.
아, 진짜 맛있다. 아, 사이즈 다 나왔다.